안녕하세요, 딸기. 오늘은 바로바로 포카 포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던폭탄 생일 선물 같은 포카 포장을 해볼게요. 와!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으로 찍을 거라 조금 천천히 해도 돼요. 느릿느릿. 자, 해볼게요. 자, 오늘의 포카도 엄청 많죠? 엄청 많다. 포카 몇 장이야, 이게 다. 하자 체크, 하자 체크, 하자 체크, 하자 체크, 하자 체크. 너무 늦지만 하자 체크, 하자 체크. 짜자. 자, 무슨 포카 슬리브일까요? 지금 너무 느릿느릿하고 있는 것 맞나요? 그래요? 아니에요? 아마도요. 자, 슬리브를 대충 꺼냈는데 이게 안 맞을 수가 있거든. 개수가 괜찮을 거예요. 자, 색깔 슬리브들. 짜잔. 빨리 넣어줄게요. What? 엄청 많다. 하나가 부족해. 찾아볼게요. 뭘 넣, 뭐에다 넣을까요? 블랙! 블랙으로 해주고, 자, 이제 여기다가 슬리브들도 끼워줘야죠. 와, 너무 많다, 진짜. 자, 저 하나하나 다. 오늘은 슬리브가 좀 많이 필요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아니지 아니지. 자, 그리고 여기서 이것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천사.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거랑 이 남았으니까는 얘는 오랜만에 이 슬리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슬리브 했었는데 아무튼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있고요. 자, 이제 덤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덤도 이만큼 했듯이 엄청 줘야 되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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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했듯이가 아니라 이만큼 포카가 있으니 덤도 많아야겠죠. 자, 자, 아, 탑로더부터. 아니, 탑로더 아니어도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큰 탑로더 하나, 작은 탑로더 하나, 아니 작은 탑로더 이걸로 하나 해줄게요. 자, 큰 탑로더, 작은 탑로더가 있는데 큰 탑로더에 들어가는 이거랑 이걸 이렇게, 아니지, 이거 두 개 껴줄게요. 우악. 자, 이렇게 껴주고 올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다 꼈고요. 자, 이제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탑로더에는. 자, 얘부터 아, 붙이고 올게요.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다 했으니까 이제 덤을 드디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 나온 것들 운세 카드 좀 한, 두, 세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세 개, 됐어. 자, 가볼게요. 마, 이너피스 마음의 전장이 필요해. 자, 이렇게 아무튼 세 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이것도 하나 주고, 그리고 자, 여기서 우와, 운세 카드가 나왔는데, 자, 뭘 넣어볼까요? 자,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여름이랑 겨울 하나씩 주고, 자, 이거 두 개는 자, 여기다가 넣어주고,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음, 뭘 줄까? 아, 자, 하나 주고, 자, 뭐 해줄까요? 자, 이거랑, 자, 이렇게 두 개를 해주고요. 자, 스티커도 줄게요. 이거랑 이거 두 개 주고, 자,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꺼내고, 자, 이건 좀 이따 쓸 거, 좀 이따 쓸 거고, 자, 이제 뭘 더 줘볼까요? 아, 자, 여기서 어, 자, 쪼가리 스티커들이랑 우와, 그, 이거 있네. 자, 여기서 자, 이거랑 안에서 이거랑 그리고 안에서 자, 쪼가리 스티커들 자, 주고요. 엄청 많이 왔어요. 자, 일단은 하면서 추가해 줄게요. 아, 이거랑 아, 엄청 많이 지금 추가를 하고 있어요.
자, 자, 이렇게나 많이 했고요. 자, 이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끝! 우와, 엄청 많죠? 자, 이거를 다 정리해볼게요. 아니, 정리요. 이제 포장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 이거를 넣어줄게요. 여기에다가 스티커들을, 쪼가리 스티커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스티커들을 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자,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자, 하나 더 자, 여기에다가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다 넣어주고. 자, 와, 엄청 많죠? 으악! 안 된다. 자, 벌레 해줄게. 이렇게 하고, 얘도 주고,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